길어? 여기 찔려?
어, 거기가 찔린대.
여기? 이렇게 잘라줘?
그거 찔르는 거 그거를 잘라주래요, 얘가.
눈 감고요.
할머니가 지난번에 아이고, 아이고.
옳지. 아그,
할아버지 핸드폰에 그 얼굴이네. 응? 아그, 아그, 아기.
아그 귀여워라. 아그, 아그. 눈, 입 다물어.
지가 눈 찌르는 머리 있는 데를 오늘 잘라달라고 해서 잘라줘요.
또,
할머니가 사실 며칠 전에 눈 찌르니까 그 앞에 대강 잘랐는데 드디어 엄마가 자르네.
왜 해봐.
엄마가 못 자르게 할까봐.
그랬더니 어쩐지 이런다 얘가 할머니가 잘랐다.
응, 응. 잘랐어. 그 앞에 눈, 그지?
그래서 할머니가 언제 잘랐다는 거야? <laughs> 몰래 자르셨구만.
그저께 눈이 할아버지도
몰래 자르셨구만.
오기도.
눈 가리니까 잘랐는데 급하게
애기가 어디도
어디?
자르다가 그쪽을 못 자른 거야.
어?
그것도 가위로 안 자르고
오기 나도
거기?
저기 저 큰 가위로
어.
눈이
이렇게 눈이
자르니까 뭉퉁했지.
나였어, 눈이.
응.
눈을 잘랐어?
엄마가 못 자르게 하니까. <laughs> 그래도 지가 눈 가린 거 잘라달라고 하지 그랬대요. 아이고 이뻐라.
하일이가 먼저 잘라달라고 그랬어요?
그랬죠? 응. 동생 잘라주니까.
그랬어요?